잘 들려요? お元気ですか? 신동댕동 신동입니다. 여러분, 제가 2021년부터 뭐에 빠진지 다들 아시죠? 바로 미니멀리즘. 미니멀리즘 인생 아주 잘 하고 있는데 뭐가 이렇게 불안하냐? 지난번 이 신박한 정리에 우리 집 나온 거 봤나요? 그때 신혜라 누님이 저한테 이 집에 제일 많은 게 첫 번째가 공기청정기이고 두 번째가 쓰레기통이라고 그랬거든요. 미니멀리스트 인생 시작한 기념으로 이 공기청정기 다 치웠고 이제 이거 하나 <laughs> 이걸로 다 끝내버릴 수 있습니다. 빠밤 빰빠밤 빰빰. 오, 럭셔리해. 오늘 소개할 공기청정기, 원래부터 공기청정기 맛집이죠. LG전자에서 출시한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마 다들 많이 보셨을 거고 또 심심치 않게 집에 있을 것 같은데, 저도 이전에 하얀색 2단짜리 모델을 사용했거든요. 그리고 보니까 진짜 히트친 모델 되겠습니다. 오, 럭셔리해졌어. 그 이유가 뭐냐? 바로 이번엔 뒤에 알파를 달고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. 와우. LG 제품 좀 많이 써보신 분들은요, 뒤에 알파라는 이름이 달리면 어? 인공지능? 스마트 기능? 이런 거 떠오를 텐데요. 맞아요. 정답입니다. 맞는데 생각한 것보다 더 대박입니다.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본체부터 보겠습니다. 짠, 짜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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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일단 기존의 화이트 컬러의 제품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프리미엄 공청기 디자인의 대명사처럼 여겨졌는데, 이번에 수직 방향의 패턴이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. 이 LCD 화면도 상당히 커졌습니다. 터치 방식으로 바뀌면서 쉽게 쉽게 메뉴에 진입해서 설정을 만질 수 있어서 편하네요. 이번에 디자인만 바뀐 게 아니라 공기청정의 중요한 부분들이 완전히 새롭게 다 바뀌었습니다. 상단에만 클린 부스터가 있었는데 상하단 모두 클린 부스터가 두 개로 늘어났다는 거 말씀드리면서, 기존에는 70도였다면 좌우로 140도까지 회전하고 각도도 기존에 55도에서 62도로 더 높아지면서 공기 도달거리가 9m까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. 이것만 해도 엄청나게 큰 변화인데, 기존에는 공기가 그냥 방향성 없이 주변을 자연스럽게 순환하면서 청정하는 역할을 했거든요. 상단과 동일하게 140도 회전하면서 최대 5m까지 공기를 보내줄 수 있어요. 잘 들려요? お元気ですか?
자, 이제 상하단 각각 140도 범위에서 원하는 곳으로 공기를 보낼 수 있게 되었죠. 그러면 공기를 정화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. 무슨 말이냐 하면, 어우 답답해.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. 기존에는 어디선가 오염이 발생하면 공기청정기 본체에 있는 센서까지 오염된 공기가 퍼져야 오염을 알아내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시작하는 시간도 늦어질 수 있고 깨끗해질 때까지 시간도 오래 걸릴 수밖에 없었어요. 아시겠어요? 저기서 저기서 나쁜 냄새가 나면 얘가 냄새 맡으려면 저기서 여기까지 와야 된다는 거야. 어? 그런데 이 인공지능 센서를 집에 곳곳에 두게 되면 오염이 공기청정기 본체까지 퍼지기 전에 코가 저쪽에서 와이파이로 맡아. 오, 거기야? 거기? 어머, 거기 공기가 안 좋아. 이렇게 딱! 그러면 얘를 알아차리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공기청정기를 거실과 부엌 사이에 두고 사용한다면 본체를 가운데 두고 이 센서 하나를 거실에, 그리고 다른 센서 하나를 부엌에 설치를 합니다. 만약 부엌 쪽에서 공기를 오염시키는 상황이 발생했다. 탔어. 어떻게 어떻게. 그럼 상하단에 두 개의 클린 부스터가 부엌 쪽으로 부엌 쪽으로 집중적으로 계속 깨끗한 공기를 보내줘서 빠르게 청정한 공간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그런데 부엌 쪽으로 공기를 집중해서 보내주고 있다가 동시에 거실에도 먼지가 많다는 걸 알아챘다. 어머 어머 어머, 뒤통수가 따끔따끔해. 어떻게 어떻게 하면 바로 멀리 있는 곳은 상단 클린 부스터가 휘, 가까이 있는 곳은 하단 부스터가 휘, 각각 깨끗한 공기를 내보내서 빠르게 정화하는 방식으로 동작하게 된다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공기청정하는 시간이 엄청 단축될 수 있는 거죠. 제가 사용해보니까 이 공기청정기가 가만히 있으면 얘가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건지, 얘가 진짜 잘하는 건가? 한 번씩 의심이 들어요. 근데 얘는 공기가 나빠지면 클린 부스터가 올라와서 알아서 청정해지니까 별일하는구나 라는 믿음이 생깁니다. 저는 그냥 공기청정기 여러 개 두는 식으로 부엌에 하나, 거실에 하나, 복도에 하나, 방마다 하나씩 이렇게 해결했는데 이젠 이걸 상당히 넓은 영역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전에는 일부러 여러 개 사서 여기도 놓고 여기도 놓고 여기도 놓고 여기도 놓고 했다면 이제 요거 하나만 사서 여기를 요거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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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인공지능 센서를 최대 3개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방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영역을 커버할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공기청정 방식에 대해 획기적인 개선을 했는데 공기청정기의 가장 기본인 필터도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아니? V트루 토탈케어 필터로 바이러스와 유해균을 99.9% 제거 가능하고요. 0.01 마이크로미터 극초 미세먼지도 99.999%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야, 광고니까 이게 어렵네. 자, 제가 써보니까 특히 가장 바깥쪽에 있는 교체형 극세 필터의 경우 쉽게 교체할 수 있어서 메인 필터 전체를 바꿀 필요 없이 이것만 이만큼만 톡톡톡 해주면 더 깨끗하게 오래 쓸 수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몰랐던 건데 다른 공기청정기에도 필터 교체 알람 기능은 많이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게 사용시간 기준으로만 예측을 하는 거래요. 실제로 얘가 더러워졌는지 먼지가 더 많은 지역과 안 많은 지역 이게 구분이 없어. 그냥 아 대충 5000km 타면 엔진 오일 갈아줘야 되는구나, 그런 이런 느낌이야. 그냥 얘가 무엉 밟던 막 브레이크를 많이 밟던 이런 건 필요 없이 그냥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. 정확하게 이해하셨죠? 퓨리케어 알파의 경우 필터 수명 센서라고 필터에 쌓인 먼지양을 압력으로 직접 측정하는 방식을 선택해서 보다 정확한 시점에 필터 교체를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이건 진짜 신경 많이 썼다. 얘는 갈 때가 됐다고 삐용삐용 하는 거야. 그래서 꺼내봤더니 너무 깨끗해. 그래서 다시 닫으면 0이 돼. 자, 점점 더 실내에 거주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요, 뭐 음식도 집에서 많이 먹게 되고, 또 저는 집에서 사부작 사부작 뭐 틱톡 영상도 찍고 이러고 있는데 이 먼지가 풀풀 날리고 그러잖아요. 그때마다 아주 빠릿하게 반응하는 인공지능 센서랑 열심히 돌아주는 공기청정기를 보면 아주 뿌듯합니다. 공기청정기는 주인하기 나름이에요. 자, 솔직히 제가 <laughs> 공기청정기 비교하면서 처음으로 진짜 스마트하다, 인공지능? 이라는 단어를 붙일만 하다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답니다. 자, 아무래도 제가 요즘에 LG랑 좀 많이 가까워졌습니다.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 제가 벌써 뭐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할 계획이기도 한데, 장사의 신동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기획으로 좋은 제품들을 싸게 live commerce로 드리기 위해서 제가 계획한, 내가 기획한 건 아니지, CJ에서 계약했어요. 아무튼 그 프로그램 하고 있으니까요, 제가 파는 제품들 많이 보러 놀러 오셨으면 좋겠어요. 장사의 신동을 많이 검색해 주세요. 신동댕동 신동이었습니다. 안녕. 아, 이것도 궁금하다, 뭐 이것도 소개해달라 이런 댓글 요즘 안 올라오더라고. 너네 요즘 너무 부진해. 오빠 멋있어요. 자꾸 이런 댓글, 그런 댓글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